오늘은 예쁜 휴지통 만들어 볼게요. 준비물은 복슬복슬 털만 있으면 되는데요. 저는 테무에서 이천 원 주고 하얀 털 구매했어요. 글루건으로 휴지통 바깥쪽에 털을 잘 붙여주기만 하면 되는데 글루건은 뜨거우니까 백궁이들은 화상 입지 않도록 조심해서 사용하세요. 윗부분만 꼼꼼하게 잘 붙여줘도 털이 가볍기 때문에 잘 떨어지지 않더라고요. 이 털만 붙이고 미니 헤어핀 같은 걸로 꾸며줘도 예쁠 것 같아요. 저는 하늘색 리본으로 더 꾸며볼게요. 리본은 예전에 뉴진스 가방 꾸미기 할 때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산 리본입니다. 리본 매듭 묶어서 글루건으로 붙이고 싶은 곳에 덕지덕지 붙여줬어요. 제 글루건에 하필 투명 글루 대신 노란 글루가 껴있어서 투명 글루로 했으면 더 완벽했을 텐데 아쉽네요. 털 예쁘게 빗질해주면 이천 원짜리 다이소 휴지통이라고 아무도 생각 못하겠죠? 덕분에 제 책상이 한층 더 예뻐진 것 같아요.